이 파밍의 장점은 편안함입니다. 그리고 꾸준함입니다. 레하, 안녕하세요 레트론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파밍은 의식 그릇런 파밍입니다. 의식 그릇 같은 경우는 17개의 1액 정도의 값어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얘네들을 채워서 팔 경우 10개의 1액 정도의 값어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것을 저희는 빠른 회전율을 통해서 돈을 버는 방식을 선택을 했고, 실제로 해봤는데 나쁘지 않은 파밍 방법인 것 같아서 영상을 또 올려드립니다. 일단 노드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의식 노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식 노드 같은 경우는 여기 끝에 저희는 6분의 1 사용할 거기 때문에 신성화당을 찍지 않습니다. 하지만 의식에서 희생되는 몬스터가 주는 공물 점수 총 12%를 위해서 여기 작은 노드를 찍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공물 점수 때문에 찍고, 여기 마지막 제단을 완료 시 10% 확률로 피가 담긴 그릇이 떨어집니다. 그렇다는 것은 저희가 사용한 의식의 그릇 한 개가 준다는 것이고 약 10카의 currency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 남는 기도, 저희는 이 노드를 통해서 의식 컨텐츠의 reroll 횟수를 2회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작은 노드들, 특별한 보상이 있는 제단, 이 등장 확률 75%를 증가시키고 저희가 reroll을 할 때 드는 비용을 감폭을 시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위에 희생되는 몬스터가 주는 공물 8%를 증가시키고 항상 제단은 4개가 등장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일단 의식 노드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알아봐야 할 노드를 몇 가지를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빠른 회전율이 장점인 파밍이기 때문에 불세례를 찍고 그리고 여명의 빛을 찍어 놓습니다. 혹시나 여명의 빛이 마음에 안 드신 분은 빼셔도 상관없습니다. 당연히 포식자 쪽 노드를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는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외로 찍으면 좋을 만한 노드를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알바와 같이 하게 될 경우 아이템 더블 컷업방을 만들게 될 경우 2액짤, gem 더블 컷업을 팔게 될 경우 1액짤 정도의 추가적인 수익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시켜 놨고요. 강탈 같은 경우 도둑의 주화 6만 개 1액, 특이한 gem 1개당 50카, 기만 1개당 10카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노드입니다. 그리고 에센스 매복을 추가를 시켰고요. 이건 제가 도는 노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노드를 찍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맵을 도시광장에서 하신다고 하면 변형을 통해서 추가적 이득을 보시는 것도 충분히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자신이 원하는 맵 한 가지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맵을 만들어 주고요. 보통 들어갈 때는 저희나 육분이가 발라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행운은 용기 있는 사람에게 찾아온다를 사용해 줍니다. 왜 사용하냐? 그거에 대해서 물어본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저희는 몹을 잡아야지 저희가 얻을 공물의 점수가 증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운은 용기 있는 사람에게 찾아온다를 통해서 무리규모를 증가를 시켜 저희가 얻을 공물을 조금이나마 증가를 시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육분이가 발려있는 상태에서 행운은 용기 있는 사람에게 찾아온다를 선택을 하고 알바를 넣으셨다면 알바를 클릭해서 넣으시고 혹시나 없으시다면 알바 육분이를 통해서 추가를 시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노드 괜찮은 것들 몇 가지를 설명해 드린다면 밀수범 은닉함, 에센스에 갇힌 몬스터가 50% 확률로 타락 유물을 보유함, 그리고 금고 타락하지만 금고 2개 추가. 이 중에서 자기가 찍은 노드에 맞춰서 육분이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좀 더 높은 공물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일단 보스 방에 의식이 있다면 의식을 먼저 클리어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의식을 끝난다면 이렇게 의식의 그릇을 통해서 피에 담긴 그릇으로 변경시켜줍니다. 그리고 다른 의식을 찾아 똑같이 완료 후 의식의 그릇을 떠줍니다. 이렇게 마지막 그릇을 떴다면 다 이제 헌정품 목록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가 봐야 할 건 곡물 점수, 그리고 reroll, 그리고 아이템 보류입니다. 저희가 잡은 몬스터를 통해서 곡물 점수가 나오게 되고 그 곡물 점수를 사용해서 저희의 아이템 목록을 최신화시키는 버튼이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저희가 살 아이템의 가격을 인하하고 그 다음에 사도록 만드는 버튼입니다. 일단 아이템을 확인을 하고 살 게 있다면 사고 나서 마음에 드는 게 없다 그렇게 하면 reroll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reroll을 굴리고 4000포인트 미만으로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reroll을 안 굴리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헤드헌터, 마법사의 피, 종자, 미러 등 아이템들은 보류하는 데 드는 곡물 점수가 3000대에서 4000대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000대 미만으로 떨어진다면 reroll을 하지 않고 그 전에 있는 의식 목록에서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 reroll은 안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이템을 보고 날리는 것보단 아이템을 차라리 안 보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템을 보면서 혹시나 괜찮은 아이템이 나온다면 그것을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될 경우 저희는 한 맵에서 40칼을 사용을 했지만 60칼을 벌게 됩니다. 그리고 의식에서 나온 아이템들은 순이익이 되며 맵에서 따로 파밍하는 다른 화폐들은 순이익이 됩니다. 혹시나 이 파밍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의식의 그릇을 파밍을 하셔서 이런 식으로 TFT에 가시면 bulk, blood, fill, vessel이라는 태그가 있습니다. 여기에 가셔서 이런 식으로 자신의 개수에 맞춰서 양식을 작성하셔서 올리시면 금방금방 팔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항상 벌크로 사기 때문에. 이 파밍의 장점은 편안함입니다. 그리고 꾸준함입니다. 그 편안함과 꾸준함을 통해서 currency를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레트론이었습니다.
TV, Education.
감사합니다.